나는 회사만 전문적으로 터는 도둑이다. 모두가 퇴근한 새벽 네 시. 이 시간에 뭘 훔치든 절대 걸릴 수가 없다.
누구세요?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누가 봐도 도둑이지 않나요?
면접 보러 왔구나.
면접? 새벽 네 시?
성실하다 해도 면접은 봐야겠지.
제가 뭐하러 면접을 봐요?
면접 없이도 자신 있다 이거야?
하나도 안 듣고 있네.
우리 회사는 왜 왔어?
훔치러 왔는데.
내 마음을 훔치러 왔구먼. 헤이.
미친놈인가?
롤모델 같은 게 있을까?
홍, 홍길동?
왜 하필 홍길동이지?
업계 최고니까.
완전 야망가네. 우리 회사에 바라는 점은?
가고 싶어요.
가게 해줄 거니까.
회사를 가게 해줬구나.
나는 도둑이다. 이 회사를 털어먹으려고 아예 취직을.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또 또 또 스토커 타러 왔네.
제가 왜 스토커예요?
어, 초면이네? 신입이야?
아니요, 도둑인데?
아, 앙큼 큐티 섹시 공주 은별이 마음을 훔치러 온 도둑.
그냥 신입할게요.
가방 뭐야? 내 선물?
아니요, 이거 훔칠 때 쓰는 건데.
아, 내 마음을 훔치려고 같은 멘트 이제 지겨?
아니요, 돈 되는 거 훔치러 왔다고요.
너무 재밌다. 농담 플러스 십 점.
농담같이 사라졌죠?
손재주가 좋으시네요. 플러스 십 점.
저도 이 캐릭터 진짜 좋아하거든요.
공감대 오 점.
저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스타일 십 점.
이건 뭔 열쇠지?
우리 집 자취방 열쇠야. 언제든지 내 마음을 훔치러 와줘. 싫어. 아, 나쁜 남자 십만 점.
나는 도둑이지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의심받지 않고 훔치려 했는데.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빨리 내려오십시오. 죄송합니다. 출근을 왜 출근을 하고 나 진짜 상상인가?
이건 제가 치울게요.
여긴 청소부가 몇 명이야?
청소부? 어머, 저 사람 또 왔네? 당신 그거 결벽증이야?
청소 보시면서 청소를 못 하시니까 제가 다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씨발 선 넘네?
씨발 이 개새끼야!
어머!
아유, 말이 심하시네.
청결하고 박력 있는 남자 끌리네? 저쪽 방에 같이 가실래요?
갑자기 왜요?
좀 더 닦을 게 있어서요.
가시면 큰일 날 것 같은데요.
저기요.
네.
너부터 닦아줄까?
어, 어딜 닦는다고요?
가만히 있어봐요.
어, 어, 거길 왜 닦아?
아, 나는 도둑이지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의심받지 않고 훔치려 했는데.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운동 좋아하시나 봐?
아, 아니요, 이거 도, 도둑질이에요.
그 단백질 내 건데? 혹시 단백질 도둑?
아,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도둑입니다.
훔치려면 힘이 좋아야 할 텐데.
그, 그렇겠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저 그냥 다음에 올게요.
안 돼, 안 돼.
착하게 살게요, 제발.
자, 착하지? 착하지? 야, 너 이거 몇 개나 훔칠 수 있어?
아, 한 개도 힘든데.
그럼 한 개씩 십 세트 한다. 자, 하나!
하나!
아이, 코어에 딱 힘 주고!
이렇게요?
이 새끼가!
아,
도둑질이 장난이야!
왜 때려요?
제대로 해야 하나야! 자, 하나! 하나! 맛있지? 어? 맛있지? 맛있다고 말해. 야.
아, 새벽에 왜 이렇게 시끄러?
맛있지?
나는 도둑이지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의심받지 않고 훔치려 했는데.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왜 이 새벽에 울고 계세요?
코인에 전 재산을 박았는데 떡락했어요.
인생 그렇게 한탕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라고 하는 순간 빨간불이죠? 난리 났죠?
인생은 한탕이구나.
떡상 가자. 회사 가자!
이대리, 오늘 피티 준비 다 한 거야?
아가리 여물어 이 헬창 새끼야.
파란불이다.
라고 말하는 못된 직원은 제가 다 모아다가 파티를 할 거야.
빨간불이다.
이 돈값도 못하는. 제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팀장님 가시죠.
자, 어디 시작해봐.
지금부터 피티를 시작해 봐야 너 같은 퇴물 새끼랑 지금까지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지금부터 회사의 위기를 위기를 맛봐라!
십억을 받았습니다.
나는 도둑이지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의심받지 않고 훔치려 했는데.
어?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헐, 회사에 도둑 들어왔어요. 님들 진짜 도둑님. 아, 여, 여기 앉아보세요, 도둑님. 신고 안 할게요. 오늘의 몰래 온 손님 도둑 새끼입니다.
그, 저 신고 안 하실 거죠?
도둑 천에.
빨리 하세요.
뭐예요?
오늘 터졌잖아요. 빨리 구독 좋아, 구독 좋아 하시라고요.
그, 제가 왜 해요?
네, 거기 경찰서죠?
구독 좋아, 구독 좋아. 아,
아이고, 도둑 코칼 리액션?
예민하네. 화난
오늘 후원 받으신 거 저도 주시는 거죠?
네? 제가 왜요?
야, 이 개새끼야!
누구라고요?
이 사람이요, 완전 날강도라니까요.
아니요, 저는 평범한 도둑이라니까요.
나는 도둑이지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의심받지 않고 훔치려 했는데.
어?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젖으셨네요.
뭐가 젖어요?
거기, 거기가
거기라뇨? 아, 물병 넣은 게 젖은 거구나.
넣었는데 젖었다.
아, 김밥 싼 것도 젖었네. 아.
쌌다고요? 직접 싼 거예요?
아, 다 젖었네.
아다 젖었, 아, 아다 젖었.
아, 이럴 거면 어제 왜 빨았지?
빨았.
부모님.
어, 예.
제가 신사라고 이름표 써드렸잖아요. 잘 좀 해주세요. 쟤처럼 노딱 먹어요.
다시 할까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신사로 분위기 좀, 좀 띄울 겸 이행시.
신.
신나는 사정.
사.
나는 도둑이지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의심받지 않고 훔치려 했는
어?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야, 이거 윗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퍼포먼스 맞나요?
잘 보이면 안 되는데?
저랑 이번에 같이 입사한 동기분 맞나요?
동기는 아니고 도둑인데.
그쪽도 중견기업 출신 맞나요?
거의 뭐 대기업 위주로 다니긴 하는데.
동물이시구나. 그럼 그쪽도 매주 프로젝트 하나씩 하시고 맞나요?
매일 한탕은 해야 먹고 살지 않나?
아, 로보트시구나. 그럼 그쪽도 혹시 명문대 출신 맞나요?
학교는 안 가봐.
<laughs> 역시 그럴 것 같았는데 맞네요.
변호사들을 자주 만나니까.
아, 로스쿨 인맥이시구나. 그럼 그쪽도 혹시 자격증 맞나요?
그런 거 없어도 실력 있으면 불러주든.
저는 실적도 한 삼, 사천 정도 했었고 내가 손만 대면 일을 막 따오고 막.
거의 한 오억 해먹었나? 손만 대면 현찰이 촤라락.
저는 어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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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사하겠습니다.
갑자기 왜?
이 회사에서 넘을 수 없는 벽을 느꼈습니다.
나는 도둑이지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의심받지 않고 훔치려 했는
어?
도둑이지만 취직했습니다.
왜 남의 물건에 손을 대요?
배터리 아껴야 돼.
아니 왜 자꾸 그쪽에 아껴요?
이건 배터리 없어도 돼.
아니, 뭐예요?
아껴야 돼.
아, 그걸 왜 줬어요?
이봐 신입사원. 아끼다 돈 돼.
아, 뭐야, 짠돌이잖아.
짠돌이? 지금 나한테 짠돌이라 했어 이게 다 지금 다 지금.
말 아끼는 거예요? 아, 뭐 어디까지 아끼나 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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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를 아끼시면 어떡해요? 일이구 연세 일이구. 말을 하시라고요, 말을. 뭐야, 꺼져 있잖아.
배터리 아껴야 돼.